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라면을 사랑하는 남자 김쿵짝입니다. 자, 오늘 팔도신 제품 틈새라면 매운짜장입니다. 이 제품은 지난번 리뷰했던 틈새라면 매운카레와 같이 나온 제품이지만 저희 동네에는 짜장이 한 번 늦게 입고되는 바람에 따로 먹어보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5,350원, 역시 카레와 같이 높은 가격이네요. 자, 들어있는 구성품은 짜장 소스 그리고 굵직한 면이 들어있습니다. 조리법은 지난 매운 카레와 동일한데 바로 조리 한번 해볼게요. 3, 2, 1! 자, 오늘 팔도신 제품 틈새라면 매운짜장입니다. 여러분, 청양고추를 썰어 넣은 듯한 매운 향이 압도적이네요. 자, 틈새 매운 짜장 바로 한 젓가락 해볼게요. 여러분, 역시나 매운맛이 인상 깊은 제품이네요. 첫맛에 액상짜장의 시큼한 향이 먼저 느껴지고 매운맛에 묻혀있는 듯한 짜장의 향과 함께 틈새의 그 매운맛이 세게 올라옵니다. 특히 저는 짜장향과 매운맛 두 가지 맛으로만 다가오는데 짜장향 30%, 매운맛 70% 정도인 듯합니다. 짜장의 달달한 감칠맛보다는 청양고추스러운 매운맛이 오는데 매운 카레보다는 매운맛이 좀 낮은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짜장은 카레와 다르게 매운 음식이다 보니 어느 정도 매운맛이 중화되는 게 아닌가 추측이 드네요. 건더기는 역시 파우치 안에 같이 들어있어서 다양한 모습을 보기 힘들지만 같이 들어있는 콩고기의 식감과 맛은 그대로 살아있어 약간이나마 아쉬움을 달래주고 있습니다. 면발은 카레와 같이 굵은 면을 사용하고 있어서 식감은 매운 카레와 동일하게 느껴지며 무거운 식감을 선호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더 오래 끓여서 부드럽게 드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팔도시 제품 틈새라면 매운 짜장. 저는 매운맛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번 틈새 카레 짜장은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꽤 좋은 세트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